단의아들들에게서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500명이었더라 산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만 2천 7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1천 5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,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만 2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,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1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했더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했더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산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만 2천 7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1천 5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만 2천 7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1천 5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아들들에게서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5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만 2천 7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1천 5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만 2천 7백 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1천 5백 명이었더라. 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만 2천 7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1천 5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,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만 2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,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1500명이었더라. 단의아들들에게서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500명이었더라 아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아들들에게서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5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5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,700명이었더라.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,500명이었더라.